자, 2번 가보죠. 이건 좀 내용이 괜찮아요. 학생 언론에 대한 넓은 범위의 이해. 이게 소재였고요. 네, 주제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주제는 네 번째 줄에 나오는 빈칸이 첫 번째 주제였고요. 두 번째 주제는 바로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Excess of zeal, imprudence of judgment, and even intemperance of language ought often to be tolerated in the student press. 뭐죠? zeal이 뭐야, zeal? 열정, 열성이지. 열정이나 열성의 과다 현상. Imprudence, 경솔이죠, 경솔. 판단의 경솔. 그리고 심지어 이거 뭐예요? Intemperance, 그치, 무절제, 방종 이런 뜻이 있죠? 언어의 무절제, 언어의 방종 현상 이런 것들이 종종 학생 언론에서는 tolerate, 관용되어지고 참을 수 있는 부분으로 다가온대요. 뭔 얘기예요? 어린애들은 열정이 넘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좀 실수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실수를 우리가 좀 뭐 해줘야 돼? 넓게 이해해줘야 돼가 이 글의 주제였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첫 번째 줄에 academic freedom. 그쵸? Academic freedom. Academic freedom. 두 번째 줄에 it. 세 번째 줄에 it. 보세요. 첫 번째 줄에 academic freedom, 두 번째 줄에 it, 세 번째 줄에 it이 다 뭘 가리켜요? Academic freedom을 가리켜요. 맞죠? 학문적인 자유. 두 번째 줄에 it과 세 번째 줄에 it이 다 첫 번째 줄에 있는 academic freedom을 가리킵니다. 학문적인 자유. 즉, 빈칸의 답의 힌트는 학문적인 자유를 인정해 줘야 된다. 그리고 이것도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이런 것들 우리가 얘들이 좀 열정이 과다해도 뭐 해줘야 돼? 그렇지. 좀 참아줘야 돼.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자유, freedom을 인정해줘야 돼. 그 자유를 인정해주려면 두 번째 뭐? 그렇지. 얘들이 좀 이런 실수를 해도 참아줘야 돼. 이 두 가지가 합쳐진 방향성을 갖고 있는 보기의 답을 답으로 찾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몇 번? 1번이었죠. The liberty of the student press ought to be especially respected. 뭐래요? 학생 언론의 자유는 특히 좀 존중을 받아야 돼. 이해되십니까? 자, 답은 1번이었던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렇게 어려운 빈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리고